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일본에서 직접 구입하셨다는 일본 내수용 브라더 미싱의 챌리엇 550이라는 기계입니다. 모든 내용이 다 이제 일본어로 되어 있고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설명서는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상태예요. 근데 조금 이 수리하시는 분은 서울 노원구 상계동 한글 비성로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이분께서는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기를 220 전원에 기계를 꼽지를 않으셨는데 내부가 타들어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컴퓨터 전문가한테 전원선만 연결시켜 달라는데 비용이 13만 원을 지불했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한 것은 전원 램프에 불은 들어오고 있는데 기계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의 기계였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이분한테 얘기를 했다는데 절대로 재봉틀 수리는 미싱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지 않으면은 이런 피해가 납니다. 계속 이분한테 이제 항의 전화를 하니까 이분께서는 전화를 받지를 않고 끊어버리셨대요. 전원 선만 연결시켜 달라고 그랬는데 바느질 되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책임을 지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돈을 13만 원이나 주고 고치셨다는 분이 너무 억울하다 그러면서 저한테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맡아달라 그러는데 이분께서는 미싱 전문가가 아니면서도 여러 군데 기계에 손을 댔어요. 이 재봉틀의 문제 컨트롤 메커니즘 블록이라고 그래가지고 요 기어 박스가 있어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박스하고 바늘대하고 이런 부분들을 만지셨어요. 모두 만져가지고 바느질이 될 수가 없는 상태죠. 그러니까 전화를 안 받으니까 기계를 어떻게 하든 바느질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2차로다가 수리를 하신 거죠. 처음에 이 재봉기를 저한테 수리를 보내셨으면 비용이 이렇게 추가 들지는 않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재봉틀 전문가가 아닌 경우에는 이 조립을 하는 당시에 요거는 일반 분들도 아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기술이 있으셔서 재봉기를 뜯는다 할 적에 에러 메시지가 가장 잘 뜨는 게 이 C3라는 건데, 노루발을 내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 노루발을 내릴 때 요 조시 탱크라 그래요. 위실장력 조절기를 조정해주는 요 부분이 노루발을 내린 원활하게 작동이 잘 되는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기계 오래되면 이 정도에 굳어버립니다. 굳어서 이 부분도 작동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이 작동이 안 되면은 센서를 움직이질 못하니까 에러 메시지가 뜨는데, 베어링이고 뭐고 문제에 손을 많이 댔어요. 이 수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중으로 비용이 나가는 거죠. 이런 경우가 발생해요. 그래서 재봉틀 전문가가 아니면은 미싱을 맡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전기불만 들어오게 해달라고 말씀하시니까 이분께서는 재봉틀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리를 한다고 이분들이 미싱 전문가가 아닌 경우에 수리를 한다고 기계에 손을 댈 경우에는요, 모든 부분들을 원활하게 잘 맞추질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럼 더 큰 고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어느 부분에 손을 댔는지 표가 나지를 않아요. 요거는 이제 110V 전용의 기계이기 때문에 나사가 맞질 않네요. 요거는 최종적으로 요 부분은 바느질을 하면 잘 되는가를 확인하고 난 뒤에 조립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뒤편에 나사 푸는 것들, 이런 부분들을 나사 조립하지 않고, 예, 많이 사용이 된 기계는 아니네요. 재봉기가 많은 사용감은 없습니다. 깨끗한 기계인데 비용을 너무 많이 지출을 하셨네요. 이 13만 원을 주고 했는데 나중에는 전원만 들어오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다 그러니까 이거 수리하신 분께서는 그 뒤로 전화를 받지를 않는다 그러네요. 좀 보면은 문제가 있는 기계죠.
어허, 노루발을 내리고 레버를 제끼고, 재봉틀이 보기보다 굉장히 예민한 기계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요 부분만 잠궈 놔야 되겠네요. 이 나사를 풀었는데 이만큼이 나온 겁니다. 이 기계에서 나온 나사들이. 그래서 흔들림을 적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만 나사를 잠궈 놓고, 박음질이 잘 되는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조립을 하면 그래도 늦질 않거든요. 북집을 넣었어요. 다음에 요걸 침판이라 그러죠. 그래서 너무 억울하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수리하는 분 입장에서는, 이걸 수리했던 분 입장에서는 전원만 두르게 해주면 자기 임무가 끝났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런 경우 종종 있습니다. 미싱 수리점을 들리니까 이제 미싱 수리점에서는 수리가 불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컴퓨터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서 수리를 하신 걸로 보여져요. 자, 북집을 이렇게 요 방향으로 넣는다 그랬죠. 북집을 넣고 완벽하게 수리가 잘 되었는가를 확인하고 난 뒤에 이 조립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지금 에러 메시지가 뜨지를 않는 거 보니까 수리가 잘 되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단은 실패도 나중에 조립한 뒤에 놓으면 되는 거고, 1번, 2번, 3번 요렇게 해서 안에서 바깥으로 요걸 실치기라 그러죠. 요 부분을 실치기까지 조정을 해주고, 바늘에 실을 끼우기 위해서 앞에서 뒤로 끼워줍니다. 이때 이 바늘에 끼웠을 때 꼬이거나 하면 안 되겠죠. 폴리를 돌려서 침판 나사도 하나만 잠근 상태예요. 수리가 바느질이 안 되거나 수리가 잘못되었을 경우에는 다시 분해를 해야 되겠죠. 옷감을 노루발 밑에 넣습니다. 바늘을 꼽아주고 <clears throat> 직선 바느질의 땀수를 3.5에 놔주고 바늘이 올라오나 내려오나 확인하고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선을 끼워주고 넘버 1번에 직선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스타트 되는 거고, 2번, 3번 요 패턴이죠. 3번에 지그재그가 되겠습니다. 지그재그 바느질도 땀수를 넓게 해보도록 하겠어요. 5mm. 스탑 해주고, 그 다음에 넘버 5, 05에 오버록 스티치가 되는 거죠. 15번, 14번, 13번, 12번, 11번, 즉 3중겹 on, off, 가장 많이 쓰이는 누빔 바느질.
12번 다시 전원선을 끄고 여러 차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01번 직선 바느질, 땀수 4mm, 후진 버튼, 예, 정상 작동되고 있네요. 바늘대 올라오고 바늘 꼽히고 후진 버튼 눌렀을 때 후진 작동되고 있고, 스타트 할 때 직선 바느질, 예, 요거는 이제 속도를 조정해 주는 거예요. 널 빨리 할 거냐 천천히 할 거냐. 예, 보통의 가정주부들께서는 중간 정도에 놓으면 적당한 스위치가 됩니다. 속도가, 예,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가를, 예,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요게 이제 위에 바느질을 된 거고, 요게 밑에 바느질이 된 거고, 요거는 이제 일본말로 조시라고 그러는데 아래실 위실 장력 조절이 잘 돼서 박음질이 됐습니다. 무사히 수리를 마치게 되어서 이분께서는 저한테 처음부터 이 기계가 뻥하고 터졌을 때 직접 보내주셨으면 거의 반값도 안 되는 비용으로 수리가 가능한 걸, 이걸 여러 군데를 거쳐서 수리하시느라고 재봉기 수리까지 또 별도로 보내시느라고 비용이 많이 지출이 된 겁니다. 13만 원을 재봉기와 관계없이 13만 원을 지출했다는 거는 제가 봐서도 좀 섭섭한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인생 경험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런 혹시 220 전원에 꼽아서 뻥하고 터졌다든가 이런 경우는 미싱 박사를 찾아서 상담해 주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저렴한 가격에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바랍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